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 시편 122편 6절 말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9절 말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너를 길에서 만나 너의 피곤함을 타서 네 뒤에 떨어진 악한 자들을 쳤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기업으로 얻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로 사면에 있는 모든 대적을 벗어나게 하시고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아말렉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할지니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감사와 찬양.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행한 일을 기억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말렉의 비열한 행동을 심판하시며 천하에서 그 이름을 도말하게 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땅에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테러로 잔악한 행위를 저지른 자들을 천하에서 도말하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1번 전쟁 중인 이스라엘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군은 가자지구를 점령하기 위해 병력을 집중 투입하여 하마스를 제거하기 위한 작전과 인질 석방을 위한 작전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스라엘 공군은 시리아 수도 다마스쿠스 인근을 이틀 연속으로 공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예멘 후티 반군의 미사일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예멘 대통령궁에 폭탄을 투하하여 막대한 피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예멘 언론은 이스라엘의 공습으로 후티 총리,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 내무부 장관을 포함한 15명 이상의 고위 간부들이 사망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카츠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은 예멘에 추가 공습이 있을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무력화시키라는 모든 악한 세력들이 후티 반군의 고위급 인사들이 사망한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전역에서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을 제거하고 수십 개의 지하 터널과 건물 등 하마스 테러 인프라를 파괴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위험한 전투 지역인 가자지구에는 전술적, 지역적 군사활동 휴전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는 가자지구에서 기드온의 전차 작전이 확대되어 하마스 테러 조직을 해체하고 인질들을 송환하기 위한 가자지구 점령 작전이 시작되기 전에 나온 것으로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에서 철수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지하에서 지금까지 살아있는 인질들 위해 긍휼을 베푸시고 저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생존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두 구출되게 하시옵소서. 가자지구 점령을 위해 예비군이 다시 동원되고 10만 명의 병력이 투입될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이 작전 중에 한 사람도 희생되지 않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확한 정보와 치밀한 작전으로 하마스가 온전히 제거되고 가자지구와 이스라엘로 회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네타냐후 수상에게 지혜와 명철과 담대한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전쟁 미망인들과 전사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부상을 당해 치료 중인 1만 5천 명이 넘는 상인군인들을 치료해 주시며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고 기도하며 끈기 있게 기다리는 이스라엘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군은 레바논 남부 여러 지역에서 테러 조직 헤즈볼라 인프라를 제거했습니다. 이 공습은 이스라엘과 레바논 간의 협정을 헤즈볼라가 위반했기 때문에 단행된 것으로 이는 이스라엘에 가해지는 위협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레바논 총리실에 따르면 무장단체의 무기 해제에 따라 앞으로 몇 주 안에 전국에서 무장 해제된 무기들이 병영으로 입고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조치는 미국의 지원 아래 2024년 11월 이스라엘과 체결된 휴전협정의 일환입니다. 레바논 정부가 성공적으로 헤즈볼라를 무장 해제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작전에 이스라엘과도 협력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9월 유엔 총회에서 프랑스, 영국, 캐나다가 앞장서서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몰타, 호주, 뉴질랜드, 핀란드, 룩셈부르크, 포르투갈, 산마리노, 스페인, 아일랜드, 노르웨이 등이 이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영원토록 주신 그 땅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를 세우려고 하는 자들과 그 배후의 악한 세력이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있는 미국이 이에 잘 대처하게 하시고 유엔에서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는 안이 통과되는 일이 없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시리아와 이스라엘은 유엔 총회에서 시리아의 알 줄라니의 연설 이후 미국의 주도하에 안보 협정을 체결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협정은 시리아 남부 상황 완화, 지역 안정을 위한 상호 이해 증진, 드루즈족이 있는 스웨이다 지역에서의 휴전 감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시리아의 드루즈족을 보호하고 지키는 일에 앞장서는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 드루즈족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현재 이란은 심각한 가뭄으로 인해 물뿐만 아니라 전기 공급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란 정부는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 이 상황을 이스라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란 국민들의 무능력한 이란 정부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계기로 이스라엘과의 협력이 잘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란의 국회의원인 호세인 알리하즈 델리기니는 이란을 NPT 핵 확산 금지 조약에서 탈퇴시키기 위한 법안을 추진 중이며 이 법안이 다음 주 이란 의회에서 승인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란의 모든 핵시설도 IAEA의 사찰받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란의 핵무기 개발 의지가 꺾이고 스스로 붕괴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모의하는 어리석고 악한 자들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이란의 종교적인 독재 정권이 붕괴되고 이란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이란에서 종교의 자유가 허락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IDF는 사마리아 유대 지역에서 철벽 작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이 지역의 테러리스트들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어 치밀한 작전을 수행함으로 테러의 근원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지역이 다윗 왕 때처럼 이스라엘의 통치하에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군의 전투병력이 현재 1만여 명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초정통파 유태인들의 징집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9만여 명의 초정통파 유태인들이 징집에 응하도록 초정통파 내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부족한 병력 문제가 해결되고 이스라엘 군대가 거룩한 군대로 거듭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이스라엘의 경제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국제항공사들이 텔아비브 공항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항공도 취항하여 이스라엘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게 하시옵소서. 열방의 많은 교회들의 성지순례를 위한 이스라엘 방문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이로 인해 이스라엘 경제에 큰 도움이 되게 하시옵소서. 미국과 유럽과의 경제 교류도 더욱 활발하게 일어나 이스라엘 경제가 회복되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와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정복 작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모든 인질들은 석방될지어다. 이스라엘 찌른 하마스와 헤즈볼라는 이스라엘 땅과 중동에서 온전히 소멸될지어다. 이란의 우상 독재 체제는 몰락하고 이란의 새 정부는 자유민주 체제로 발전할지어다. Jerusalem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를 세우려는 악한 세력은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